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15일입니다. 음력으로는 2월 24일 수요일이 되고요. 임신날이 됩니다. 그죠? 바로 검은 원숭이가 나타났네요. 자, 오늘은 뭡니까? 복권번호는 1자 6자로 쓰시면 좋겠죠. 저기 북쪽으로 가시고 검정 옷을 입고 가세요. 자, 오늘 뭡니까? 임인은 정리를 좋아하죠. 정리만목입니다. 정묘, 정사, 정미, 정유, 정해, 정축일을 좋아합니다. 자, 오늘 태어난 사람들이 뭡니까? 원숭이띠는 쥐띠 좋아하고 용띠 좋아하죠. 뱀띠도 좋아합니다. 그러나 토끼띠를 가장 싫어하고 그 다음에는 범띠를 싫어합니다. 오늘 태어난 사람 성품이 아주 온후하고 총명한 그런 사람들이고요. 원만한 사람들입니다. 인망이 높고요. 기술적인 재능도 뛰어난 그런 사람들입니다. 임일은 병일을 싫어하죠. 병임충이라 그럽니다. 병인, 병진, 병오, 병신, 병술, 병자일을 싫어하고, 오늘 태어난 사람 직업이 의사, 교사, 한의사, 교수, 연구원, 수산업, 물사업, 숙박업, 임대업이 좋습니다. 건강은 당뇨병, 혈압, 심장병, 탈모, 부인과 질환, 전립선, 비대증, 피부병, 그죠? 통풍을 주의해야 되는 그런 일주입니다. 자, 오늘 또 띠별 운세 들어가 볼까요? 자, 3월 15일이고, 음력으로는 2월 24일 수요일입니다. 임신날입니다. 자, 쥐띠 볼까요? 신자진 수극이죠. 역시 섹시한 여인이 나타났네요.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죠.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여행운도 좋습니다. 아주 대기를 한 운세네요. 자, 오늘 또 소띠님도 운명의 여인이 나타났네요. 시집 장가가는 그런 날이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요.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사업, 금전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범띠, 역마살이네. 그죠? 역시 밥마실 나가서, 예, 멋있는 남자를 만나게 되네요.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사업, 금전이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은 하루가 되겠네요. 토끼띠 볼까요? 오진살입니다. 역시 약간의 삐짐이 있고 약간의 그지 이별이 좀 있네. 그죠? 사람 만날 때 오늘 조심하시고 연애 조심하시고요. 그러나 사업은 금전은 괜찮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여행운은 다 좋은데 좀 외로운 날이 되겠습니다. 용띠 볼까요? <laughs> 역시 그죠? 신자진 수극이죠. 역시 오늘 일이 아주 바쁩니다. 사업은 금전이 좋고 매매는 이사운, 학업은 다 좋어요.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고요. 오늘 너무 바빠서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뱀띠 볼까요? 뱀띠 연하의 남자운이 있네. 그죠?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 매매운이 좋고요. 그죠? 사업운이 좋고 금전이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다 좋은 훌륭한 하루가 되겠네요. 자, 말띠 볼까요? 말띠 하나, 영어를 나누는 가슴 깊은 사랑이 찾아오네요. 연애운이 아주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요. 매매운, 사업은 다 좋죠. 금전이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부동산 매매, 우정, 미래, 건강 모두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양띠 볼까요? 양띠.
양띠는 불타는 밤이 되네요. 낮에는 좀 꿀꿀했는데 밤마실 나가서 해프를 푸네요. 예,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아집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사업 금전이 좋아집니다. 낮에는 오늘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원숭이띠 볼까요? 원숭이띠가 원숭이 날을 맞이하는 복부인이 들어오네. 남자들이 좋은 날입니다. 연애운이 좋고 결혼이 좋습니다. 매매운 이사운 학업은 다 좋고 사업 금전이 좋습니다. 수술 좋고 아파트 청약 풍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닭띠 볼까요? 닭띠. 하하. 오늘 소득이 가득하네요. 사업운이 금전이 좋습니다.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고요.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풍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습니다. 너무 바빠서 연애나 결혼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개띠 볼까요? 연하의 남자 운이 있네요. 그죠? 야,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요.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고 수술 좋습니다. 아파트 청약 풍사 매매 우정 미래 건강 좋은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돼지띠 볼까요? <laughs> 오늘 밥 마실 나가서 상남자를 만나게 되네요. 연애운이 좋습니다. 결혼이 좋고 매매운이 사원 학업은 다 좋죠. 사업 금전이 좋습니다. 낮에는 그죠? 약간의 이별수가 있어서 조금 꿀꿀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밥 마실 나가서 풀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수요일 되시고요. 팔봉쌤 TV입니다.